이 마약을 한다는 것은 뭐냐면 그 마음속이 비어있다는 것입니다. 무엇으로도 채워지지 않는 거예요. 돈으로도 채워지지 않고 지식으로도 채워지지 않고 친구로도 채워지지 않고 남녀간의 욕망으로도 채워지지 않는 거예요. 그러니까 그 욕망을 채우기 위해서 마약으로 하는 것이죠. 저와 여러분, 우리가 나는 마약을 안 하는데 그럴지 모르지만 여러분이 정말 좋아하는 것이 있다면 그게 마약이에요. 예수 외에 정말 좋아하는 것이 있다면 그게 마약이에요. 저도 한동안은 어디에 좀 미치진 않았습니다만 저도 굉장히 사진 찍는 걸 좋아했어요. 언제부터 사진 찍는 걸 좋아했냐? 중학교 때부터. 그리고 사진 찍는 걸 좋아해가지고 집에다 현상소 차려놓기까지 했었어요. 현상도 내가 직접 해보고 그 정도로. 거기 막 미치지는 않았어요. 왜냐면 돈이 있어야 미치지. 필름 살 돈이 있어야지. 뭐 암시를 만들 돈이 있어야니까 겨우 모아가지고 우리 이제 어머니 몰래 삥땅 쳐가지고 겨우 해서 이제 그렇게 가지고 조금 조금 필름 하나 사고 또 찍어보고 현상하고 이제 그런 것이죠. 그럼 어쨌거나 그래서 이제 사진 찍는 걸 굉장히 한동안 이렇게 몰두한 적이 있었습니다. 그렇다고 프로가 되느냐? 그렇게 되지는 못합니다. 왜? 돈이 없어서. 그 돈이 없는 게 너무 감사한 거예요. 돈이 있었으면 렌즈도 막 좋은 거 샀을 거예요. 카메라도 정말 좋은 거 샀을 거예요. 돈이 없으니까 아무것도 못하고 그냥 카메라 사도 중고 하나 사고 렌즈 사도 중고 하나 사고 그래가지고 겨우 시생말로 가성비 있는 거 사가지고 사진을 꽃 사진 찍고 풍경 사진 찍고 바다 사진 찍고 야경 사진 찍고 저것도 제가 찍은 거예요. 저 성광순복음교회 저거 보시죠? 밤에 나가서 철양맞게 저걸 찍은 거예요. 그런데 우리가 그래요. 내가 마약을 하지 않는다 할 때도 하나님보다 더 위에 있으면 그게 마약하는 거예요. 그걸 하나님은 우상이라고 말하는 것입니다. 모든 것들은 하나님의 말씀, 하나님의 법, 교회, 그리고 신앙의 다 밑에 있는 것입니다. 조금이라도 그것이 위에 올라오면 안 되는 것입니다. 아멘. 오늘도 이 자리에 예배 오지 못했지만 만약에 예배를 오지 못했는데 내가 예배보다 더 중요한 것이 있어 가다면 그 사람은 생각해 봐야 돼. 왜? 예배가 가장 중요하지. 예배가 가장 중요하지. 그보다 더 중요한 것이 있어 갔다 그거는 한번 생각해 봐야 되는 것입니다. 자, 그래서 서두를 말씀드렸는데 그렇게 되었을 때는 이 세상의 유혹에 빠져나가면 한도 끝도 없습니다. 세상 것은 계속 먹어도 목마름과 갈증밖에 없습니다. 오직 참 진리 되신 오직 예수 그리스도 안에 들어와서 생명수 물을 먹어야만 갈증이, 인생의 갈증이 해소되는 것이죠. 그런데 이 예수 믿는 사람도 그래서 지금 정신 똑바로 차려야 됩니다. 세상 키드미드 그냥 교회 한 번 나오고 그것이 문제가 아니라 진짜 예수 안에 완전히 들어오지 않으면 우리가 교회만 다닐 뿐이지 구원받은 자가 안 될 수 있다는 사실을 우리는 분명히 인식을 해야죠.